자, 오늘 어디 가냐? 제부 동문회 우수신입생 간다는데요. 아직 대바라면서 뭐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호진이는 시우를 잘 데리고 오길 바랍니다. 오늘 너무 뛰지 말고. 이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지금. 목표 찍고 싶어? 야.
야, 나 계속 이러고 있을 거야.
말해봐. 난 좀비야. 야. 너는 오늘 제일 잘해. 성공.
우리 two bed죠, two bed.
Too bad. 아, 몸을 좀 더 풀자. 유연하게.
야, 날 봐.
아, 내 거라고.
어? 아, 거 여기 있구나.
이 분간 스피드 관람.
어, 어 좋다, 어 좋다 진짜.
어, 나이스.
어 좋다 지.
아닌 것 같은데?
맞지 않아? 세 번째. 일열 삼행.
일열 삼행?
일열 삼행 어 좋다 진짜.
맞네. 레전드 스피드 관람. 왜 이렇게 매끈거려 근데?
아, 양갱, 영양갱, 감양갱.
양갱이네 이거.
야, 이 분 끝나간다. 레전드 영의 스토리.
선배!
왜 이렇게 레전드냐?
선배, 내일 뭐 하세요? 저랑 같이 저녁 드실래요?
나 종인이랑 밥 먹기로 했어.
아, 그럼 다음에 봐요.
감상이 어떠세요?
미치겠네 이거.
턱에 왜 이렇게 뭐가 많아 지금?
선배.
야, 봤냐? 나 이기는 거. 많이 덥지?
학자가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꼭 말해줘야 알아? 너가 말을 안 해줬는데 어떻게 알아?
오늘 목표가 뭐죠?
오늘의 목표는 모르겠네, 뭐 할지.
눈물 한 방울 안 나야지.
식사 가격은 얼마인가요?
아니 아니 아니.
네, 그쪽 친구 정답 말해주세요. 네, 뭐, 정답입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잘 맞춰주셨는데요. 부산대학교 마스코트인 상진이가 새겨진 그립톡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오. 부럽다. 진짜 부럽다.
식사 가격은?
부럽다.
부산대 투어 어떠셨나요?
재밌네. 생각보다 재밌네.
그러면은 짜장면 맛이 어땠나요?
네. Not bad. 학교보다 괜찮네.
이지환 친구.
아 근데 이건 진짜 김영준! 김영준!
야, 언제 찍은 거야?
방금.
와. 고어 아니야 고어. 저 많이 슈간데 이거는.
티비 보냐고. 티비 안 켜진다고.
선 안 꺼졌잖아.
선, 선이 있어?
아니 나도 하자고.
안 뽑을 건데?
피한다.
맞아 좀.
야!
맞았어?
나 오늘 꿈 정했다. 나 천문학자. 언젠가 서른두 살 때 나사 달 여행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달 여행을 달 여행을 유리 가가린보다 뛰어난 달 여행자로.
세계 최초 한국인.
유리 가가린이 거기 가서 발자국 남겼잖아.
어.
그럼 나는 엉덩이 자국을 남겨.
그러면 거기 넌 가서 똥을 똥을 싸 그냥.
똥을 싸도 대기가 없어서 내 엉덩이 차가 부딪힐 것 같아. 찰싹.
자, 올라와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무대는 원래 뭐 여섯 명으로는 안 되는 무대인데 다 같이 됩니다. 경례 박수 주세요. 야.